어제 별 쿠키 만들면서 작은 별 찍어 반죽을 빼니 먹는 것보다 나온 반죽이 많았다. 이런! 하루 숙성된 나온 반죽으로 대왕 사브레 쿠키 만들어보겠다. 반죽이 단단해 부드럽게 꾹꾹 눌러주면 상당히 부드러워진 걸 알 수 있다. 다 부서지네. 이런! 섬세하게 뭉쳐 반죽을 정확하게 자로 갈라주고 도구로 뜯어 굴려주면 알 수 있다. 대충 봐도 이게 더 크다. 다지기로 눌러 반죽을 똑같이 펴주면 된다. 반죽을 두 개로 만들어 뚜껑 덮을 거다. 딱 맞는 걸 알 수 있다. 무설탕 아몬드 100% 한 번에 넣어서 건강 챙겨주고 뚜껑 덮어주면 된다. 반죽 옆구리를 섬세하게 쳐주고 모양 잡아 오븐에 넣겠다. 아, 설탕 안 뿌렸구나. 이제 됐다. 기다리면 된다. 점점 커지는 건 기분 탓인가? 완성이다. 달고나? 이런. 반김시켜 ASMR 요청이 있어 해주고 쿠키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얼마나 큰지 보여주겠다. 우와. 반으로 잘라 단면 보여주고 먹어보겠다. 이게 왜 맛있지? 테두리는 바삭하고 가운데는 쫀득하다. <laughs>